재밌는 친구예요. 네, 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예, 오늘도 출조를 했고요. 아, 여름 휴가 때라 그런지 사람 많습니다. 어우, 물색은 너무 좋은데, 아, 오늘 신무기 들고 시작해봅니다. 네, 오늘도 고고고입니다. 고고고. 네, 신무기 얘기 좀 하려고 그랬더니 시작부터 골뱅이, 골뱅이가 아니고 그거 뭐냐, 갯우렁이입니다. 네. 골뱅이? 진짜 골뱅이 있죠? 골뱅이 이렇게 나와요. 에, 오늘 신무기 족대 들고 나왔고요. 에, 난리입니다, 난리. 휴가는 휴가입니다. 노래도 불, 노래도 나오고요. 뭐 난리예요. 골뱅이, 골뱅이 이렇게 나와요. 도다리 있고요. 그대로 대고 발로 톡 그대로 들어옵니다. 골뱅이, 골뱅이 이렇게 나옵니다. 골뱅이 또 있고요. 골뱅이는 대고 발로 차주는 거예요.
여기도 있죠? 도다리예요. 대놓고 발로 툭 하면은 들어와요. 여기도 골뱅이 있고요. 여기도 골뱅이 커요. 그대로. 네, 박하지 커요. 그대로 잡아줍니다. 도다리 있고요.
Oh no.
도다리 되긴 됩니다. 근데 말 그대로 테로에 대놓고 발로 차면은 들어옵니다. 민물에서 잡는 거하고 똑같은 방식으로요. 여기도 있죠? 대고 툭 차면은 그대로 들어와요. 하지만 <coughs> 이 녀석은 너무 작아서 놔줍니다. 그리고 여름에 해루질 할 때 <laughs> 모기, 모기하고 전쟁입니다. 해루질로 물고기 잡는 게, 예, 재미는 있는데 굉장히 <laughs> 비효율적이에요. 발에 걸렸어요. 쌍골뱅이. 예, 여기도 있죠. 귀찮아서 집게로 합니다. 바로 나와요.
여기도 길 따라서 쭉 가면은 끝에 없어요. 네. 도다리 있고요. 대고 발로 툭 들어왔어요. 어우, 좋아요. 쪽대는 말 그대로 대는 겁니다. 대주고 발로 툭. 쉽죠? 소라도 보여요. 어디 갔지? 네, 소라 있어요. 소라요. 거기도 있죠? 보이시려나요? 여기 있어요. 대고 발로 툭. 예. 그대로 들어왔어요. 원형 쪽대로도 됩니다. 지나가는 박하지 그냥 보내줄게요. 오늘 물고기 사냥 재밌습니다. 물론 어려워요. 하지만 수중에서 도다리를 만나면 방금 제가 한 것처럼 앞에 대주고 발로 엉덩이를 뻥 차줍니다. 그리고 <laughs> 들어갔나 확인하고, 예, 안 튀어나가게 잘 들어 올려주면 끝! 간단하죠? 근데 조심하셔야 되는 게 물고기는 파닥파닥 뜁니다. 넣다가 튀어나갈 수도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골뱅이 발로 툭 들어오죠. 네, 오늘의 최종 조과입니다. 예. 쪽대 처음 써봤는데요. 어, 하면서 요령이 생긴 것 같습니다. 예. 도다리 그래도 잠깐 재미 볼 정도는 잡았고요. 도다리 잡는 요령 알려드렸으니까 뭐 쪽대 사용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골뱅이는 깔린 게 골뱅이고요. 네, 오늘은 짧게 끝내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